여러분 안녕하십시오. 내일 오월 십팔일은 아, 광주를 중심으로 일어났던 민주화운동, 오일팔 민주화운동 사십 주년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아, 부당하고 불의한 국가 권력에 저항했던 아, 그때의 사건을 떠올리면서 어, 포악하고 불의한 권력에 대한 시민의 정당한 저항의 권리에 대하여 바르트가 뭐라고 썼는지를 한번 여러분에게 읽어드리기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항권에 관하여인데요. 제목은 국가 권력에 대한 저항으로서 그 안에 저항권에 관해라는 한 부분이 나옵니다. 정치적 권력에 대한 저항은 경우에 따라서는 허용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 요구되기도 합니다. 다만 수동적인 저항만이 아니라 적극적인 저항도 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폭력에 맞서 폭력으로 저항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폭정에 대한 저항, 무고한 피 흘림의 방지는 아마도 이루어질 수 없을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복종과 로마서 십삼 장이 말하는 정치적 질서에 대한 복종도 회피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정치적 질서가 아니라 그 구체적인 대표자들에 대한 복종이 우리에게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아마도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 불복종하는, 그리고 실제로 정치적 질서에 대해서도 불복종하는 여러 권력자들에게 복종해 왔을지도 모릅니다. 아마도 우리는 거짓말하고 약속을 파기하고 살인하고 방화하는 정부와 관계를 맺어왔을지도 모르며, 스스로 하나님의 자리에 앉고 양심을 묻고 교회를 억압하며 스스로 적그리스도의 교회가 되려는 정부와도 관계를 맺어왔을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께 불복종하면서 이런 정부에 복종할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께 복종하면서 이런 정부에 불복종할 것인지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인간보다 하나님께 더 복종해야 마땅하지 않습니까? 그냥 참기만을 바라는 것이 용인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사랑 안에서 활동하는 믿음은 우리의 적극적인 저항을 마땅히 요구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런 선택에 놓일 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수동적인 저항이나 우리의 적극적인 협력을 마땅히 요구하듯이 말입니다.
다음과 같은 반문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폭력의 행사에 가담해도 무방하다는 말입니까? 지금 우리는 교회의 경계선에 아직 구원을 받지 못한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다. 세상 속에서 산다는 것과 이곳에서 하나님께 복종한다는 것은 직접적으로나 간접적으로 폭력의 행사에 가담하고 있다는 사실을 뜻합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께 복종하는 가운데 어떤 정치적 권력자들에게 적극적으로 저항해야 한다면 방금 거론한 경우와 같이 지금 처음으로 저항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분명히 말합시다. 하나님의 계명에 따라서 정치적 질서에 복종할 때 우리는 어떠한 형태로든 폭력의 행사에 참여하게 됩니다. 설령 우리가 수동적으로 가담하는 중도의 길을 선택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더라도 이것 역시 폭력에 가담하는 것입니다. 폭정에 저항이, 저항하기 위해 우리가 폭력을 사용해야 하는지는 미리 결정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폭력은 실로 첫 수단이 되지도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폭력을 선택하지 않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만약 이것이 불가능하다면 적어도 폭력이라는 최후의 수단을 사용하지 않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기서 다른 모든 결정을 내릴 때보다 더 신중하게 우리의 책임의식을 점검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만약 우리에게 요구된다면 그 어떤 결과도 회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세상은 남자들을 필요로 합니다. 만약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남자가 되기를 싫어한다면 매우 슬픈 일이 될 것입니다. 폭정에 대하여서는 분명히 폭력을 사용할 수 있다. 그러나 폭력의 첫 번째 수단이나 마지막 최후의 수단이 되지 않도록 끝까지 우리는 기도하고 책임의식을 가지고 행동해야 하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권력에 대한 저항, 폭력적인 저항도 가능하고 또 하나님은 이것도 요구하신다는 바르트의 매우 어떻게 보면 과격하고 매우 음, 현실적인 권고를 오늘 여러분과 함께 들었습니다. 이 묵상을 마치면서 오일팔 영령에게 존경과 사랑을 표하며 유가족들에게 깊은 위로와 연대감을 표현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안녕하시고 불의한 권력에 침묵하거나 순종하지 말고 저항하는 법을 배우시기를 진심으로 바르트의 힘을 빌려, 바르트의 논리를 빌려 여러분에게 간곡히 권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